이천일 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봄날은 간다 이런 제목의 영화가 있어요. 영화는 못 본 사람이 많지만 요즘 젊은이들도 이 영화에 나오는 대사를 많이 합니다. 아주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 밈처럼 쓰이는. 뭔지 아십니까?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여자가 남자한테, 그죠? 라면 먹고 갈래? 이렇게 하는 대사가 나와요. 그런데 이 영화에서 사실 더 무게감 있는 대사가 따로 있어요. 그 주인공 커플이 헤어지게 되는데 남자 배우가 여자 배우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사람의 그 감정의 유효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사람의 감정의 유효기간. 과학적으로 보면요, 사람이 기분 좋고 이렇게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 관련된 호르몬이 몸에서 나온답니다. 예, 그래서 이유 없이 희죽거리면서 웃고, 제가 여러분들 보면서 괜히 웃으면 <laughs> 아, 우리 목사님 뇌에 뭐 도파민이 나오나 보다. <laughs> 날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음, 나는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보는데 나만 그렇게 이쁘게 보인다든지 뭐 이런 현상을 일으키는 엔돌핀, 뭐 도파민, 뭐 페니에틸아민 뭐 이런 게 나온대요. 근데 문제는 이게 처음에 나오다가 시간이 지나면 내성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이게 한 삼 년 간대요. 삼 년. 삼 년쯤 지나면 뇌가 더 이상 안 먹힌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늘리려면 어떻게 되냐? 새로운 자극을 자꾸 줘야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최 집사님처럼 맛있는 것도 거기 가서 <laughs> 만들어서 대접도 하고, 그죠? 예. 청소도 하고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이 이런 면이 있었네 하면서 뇌에서 다른 이제 뭐가 더 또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유효기간이 는다는 거예요. 그죠? 예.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게 좀 앱을 하나 만들어서 이런 사랑이나 기쁨의 감정의 유효기간이 딱 표시되는 앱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번에 도나스를 먹고 얻은 기쁨의 유효기간은 삼 개월, 삼 개월입니다. 그 딱 뜨면은 <laughs> 집사님이 삼 개월에 한 번 더 해주시지 않을까? <laughs> 말하자면 그런 거죠. 예. 예. 아들이 뭔가를 잘해가지고 아, 이번에 기쁨은 <laughs> 유효기간 삼 일, 삼 일입니다. <laughs> 그러면 삼 일쯤 떨어지면은 그, 그 유효기간 내에는 좀 잘못해도 이제 용서를 해주는 거죠. 예. 그 앱 나오면 아마 잘 팔릴 것 같은데, 그죠? 우리 신앙생활은 어떤가요? 신앙생활에도 여러 감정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신앙은 뭐 이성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감정과 우리 전인격적으로 오는 건데, 우리 은혜에 대한 감사, 그죠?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특별한 기적에 대한 감사. 사실 이런 게 일어날 때 이게 우리 마음에 어떤 신앙의 감정들이 탁 솟구쳐 올라요. 막 나도 모르게 찬양이 막 터져 나옵니다.
그냥, 그냥 교회만 와도 기쁘고, 그죠? 예. 그냥 우리 성도들 누구만 봐도 다 좋아요. 이런 막 은혜가 쏟아지면은 아무나 붙잡고 그냥 자기 얘기를 막 해주고 싶어요. 내가 얼마나 요즘 기쁜지 모른다. 그런데 이런 신앙의 감정도 유효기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넌 후의 일이 나오는데, 홍해바다를 건넌 직후 십사 장에 나오죠. 출애굽기 십사 장에 홍해바다를 다 건넜어요. 십오 장에 한 장에 뭐가 나오냐? 찬양이 나옵니다. 하나님 멋진 분입니다. 찬양을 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을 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기분이 좋으면 다 시인이 되잖아요. 멋진 표현들을 막 씁니다. 홍해를 가르신 일, 바람을 불어서 홍해를 가르신 일을 뭐라 그러냐면 주의 콧김이 물이 쌓이도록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콧김을 <laughs> 이렇게 불었더니 바닷물이 쫙 갈라졌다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가사가 그냥 은혜의 간사예요. 이 찬송을 막 부르니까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고, 그죠? 노래가 나오면 북치고, 옛날에도 우리나라도 뭐 이렇게 잔치 벌리고 그러면 막 이렇게 두들기고 그러잖아요. 소고를 치고 모든 여인이 나와서 춤을 추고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생각해 보면요, 홍해바다 지난 다음에 막 서로 얘기하는, 너 봤어 그거? 야, 내가 옆에 보니까 바다에 너 그 물고기 봤냐? 거기? 어? 그 고래도 지나가는 것 같은데 막 뻥도 좀 섞어가면서 막 별의별 얘기를 다 했을 거예요. 그때 말이야, 막 너 우박 떨어질 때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이따만한 게 떨어지더라. 야, 애굽 사람들 어? 죽는 거 봤냐 너? 하나님 멋있어 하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딱 보니까 하늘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쫙 있는 거예요. 처음 텐트를 치고 광야에서 자는데 따뜻해요. 예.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얼마나 행복해요. 이 기쁨의 유효기간이 얼마나 됐을 것 같습니까? 한평생 갈까요? 한 십 년은 갈까요, 그래도? 일 년? 놀랍게도 이 기쁨의 유효기간이 딱 삼 일이 갔어요. 삼 일. 삼 일을 딱 지나갔는데 수르 광야에 들어섰어요. 뒤로 바다도 안 보여요. 이제 삼 일을 걸어 들어왔으니까. 가지고 나온 물도 다 떨어져 가고, 급하게 나오느라고, 그죠? 부풀리지도 못하고 그냥 대충 반죽해서 나온 떡 그거 그냥 구워 먹었는데 다 떨어져 가요.
애굽처럼 어디 가나 나무가 있어서 어디 가나 아무 땅이나 파면 물이 나오고 우물이 나오는 동네가 아니에요. 여기는. 가도 가도 나무 하나 안 보여요. 구름 기둥 없었으면 벌써 더워 죽었을 거예요. 일사병 걸려가지고. 예. 옆에는 나무가 있긴 있는데 가시나무 같은 거밖에 없어요. 바람 한번 불면 먼지가 뽀얗게 일어나. 거기를 한 삼 일을 걸으니까 갑자기 마음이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먹을 물도 떨어지는데 가축들 먹일 물이 없어요. 이제 양이고 소고 뭐, 뭐 먹일 수가 없어. 큰일 났다. 사람들이 지치기 시작합니다. 그 깊은 찬송이 나온 지 딱 삼 일 만에 아이고 뭐 애굽에서 뭐 열 가지 재앙이든 스무 가지 재앙을 하시면 뭐하나, 뭐 지금 물 하나도 없는데, 그죠? 뭐 애굽 사람들 뭐 어떻게 하건 상관없어요. 당장에 지금 필요한 게 없는데. 그러다가 맨 앞에 선두가 소리가 나요. 와, 여기 물이 있다 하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오유 다행이다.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물이 있는 곳으로 데려오시는구나. 살았다 싶어서 막 갔는데 사람들이 한 사람이 물을 먹더니 이거, 이거 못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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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가 없어. 물이 왜 이래 이거. 힘들게 나와서 삼 일이나 걸어왔는데 이 도착한 곳이 물이, 물이 어떤 맛이에요? 죽을 맛인 거예요. 죽을 맛. 물 맛이 어떤 맛이냐? 하, 시원하다가 아니라 어휴 죽을 맛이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어요? 마라라고 지었어요. 마라. 마라가 무슨 말? 쓰다는 뜻이에요. 룻기 보면은 나오미가, 나오미란 말이 기쁨이란 뜻이거든요. 돌아올 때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 그랬더니 나오미가 뭐라 그래요? 내가 기쁨으로 나갔지만 돌아올 때 하나님 날 슬프게 하셨는데 왜 나오미라고 부르냐 그러면서 마라라고 부르라 그랬어요. 그 동네 이름이 마라가 아니고 물을 먹었는데 물 맛이 죽을 맛인 거예요. 그래서 동네 이름을 뭐라고 지은 거예요? 마라라고 지은 거예요. 자, 이쯤 되면은 누군가 한마디 합니다. 야, 모세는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응? 도대체 우리를 왜 이런 데로 데리고 나온 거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았다며 길도 하나 똑바로 인도 못하냐? 한 사람이 얘기하면 뭐라 그랬어요? 옳소! 모세는 책임지라. <laughs> 모세는 책임지라, 책임지라, 책임지라. <laughs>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원망합니다. 한탄을 하기 시작해요. 아이고, 우리는 다 죽었어. 여기서 이제 뭐 어떡하란 말이요. 응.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모세에게 오자 모세가 하나님 앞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삼 일 길을 걸어왔는데 물이 있는데 마실 수가 없습니다. 홍해의 기쁨도 삼 일을 가지 못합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셔서 인생 사는데 삼 일 굶으면 내 십자가의 구원도 이렇게 기쁨이 확 죽어버리는 겁니까? 홍해를 가르셔서 구원하신 구원의 기쁨이 이 목마른 삼 일 만에 이렇게 꺾이는 겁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저 나무가 보이냐? 저 나무를 물에다 던져라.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나무를 찾아서 그 나무를 물에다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어이, 이상하게 물이 맛있는 물이 돼버렸네요. 그죠? 쓴 물이 죽을 맛이 살 맛이 돼버렸어요. 어떤 과학자들이 그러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발견한 물이 미네랄 성분이 많은 경수라고. 제가 유럽 같은 데 가면요, 물을 수도물에서 나오는 물을 못 먹어요. 물이 그 석회암 이런 게 많이 들어서 이거 목욕할 때도 샤워하기도 어렵고 하여튼 피부에 안 좋아요. 먹는 건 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뭘 섞고 중화를 시켜서 뭘 먹어야 되나 봐요. 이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던진 나무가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물속에 있는 미네랄들을 가라앉혀 중화시켰다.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저는 뭐 그렇게 믿든지 어떻게 믿든지 저는 별 상관은 없는데, 아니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막 그런 화학 반응까지 다 고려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나무 성분이 뭐냐, 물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달게 됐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으세요? 홍해의 감격이 삼 일 만에 사라진 것, 그것도 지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너희들 야 삼 일 만에 이렇게 마음이 바뀌어서 너희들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이렇게 말하듯이 니네들 유효기간은 삼 일밖에 안 되는 거냐 이렇게 질책을 안 하세요. 질책을 안 하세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잘 보시면요, 십오 장에 이 마라의 일이 있고 그 다음 장에는 뭐가 나오냐면 만나 얘기가 나와요. 만나 당연히 나오죠. 먹을 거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먹을 거 다 떨어져서 하나님 우리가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기껏 홍해를 가르고 우리를 광야로 데리고 나오셔서 여기서 다 굶겨 죽이실 겁니까? 차라리 물에 빠뜨려 죽이시지. 막 이런 원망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것들이 어디서 원망이야 하면서 니들 한번 혼나봐 때리셨어요? 안 그러셨어요.
한마디도 안 하시고 모세에게 이 백성에게 뭘 하라 그래요? 내가 해질 때는 고기를 먹고 아침은 떡으로 배부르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에요. 그 다음 장에 보면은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진짜 또 물이 없어요. 광야는 물 없으면 죽는 곳이잖아요. 계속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딘가 물 있는 데 찾아가야 되는데 여기는 아예 쓴 물도 없어. 그러니까 백성들이 또 난리를 쳤습니다. 모세가 또 얘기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데모를 해서 조금 있으면 돌 던질 것 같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음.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래요. 바위를 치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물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원망하던 사람들을 한 일렬로 다 세워놓고서 한 대씩 때려라. 그러셨어요? 안 그랬어요. 한마디도 안 하세요. 왜 이렇게 쉽게 변하냐? 너희들 만나 먹지 않았냐? 너희들 마라에서 그 쓴물도 내가 단물로 바꿔주지 않았냐? 근데 또 원망하냐? 이런 소리를 안 하세요. 참 이상하다 싶었어요. 뭐 처음은 그렇다 치더라도 두 번, 세 번 자꾸 그러면 하나님도 이것들이 믿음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만나를 보면 감사도 하고 메추라기 보면 감사하고, 그죠? 쓴물이 단물 됐으면 감사하고 홍해바다 갈라진 거 봤으면 앞으로도 쭉 그런 일 생길 거라고 믿고 감사해야지. 왜 이렇게 그냥 조금만 문제만 생기면 투덜거리냐. 이렇게 하나님이 왜 안 하셨을까? 이유가 간단해요. 아직 이 백성이 구원은 받았는데 뭐를 몰라요? 하나님의 법을 몰라요. 아직 훈련이 안 된 거예요. 군대는 들어왔는데 뭐예요? 이등병이 이등병. 이제, 이제 훈련소 들어왔어요. 머리만 깎고 들어온 거지 군복은 받았는데 총 한 번 쏜 적 없고 차련 열중서 경례 하나 제대로 못해요. 제가 군대가, 군대 제대한 지 그렇게 한 삼십 년이나 됐는데도 옛날처럼 생각이 다 나요. <laughs> 삼십 년도 넘었는데. 제가 군에 입대할 때 저 의정부에 있는 보충대에 갔는데 보충대가 이제 훈련소로 배정받기 전에 한 이, 삼 일 있는 동네예요. 거기서 어느 부대로 갈지 정해주거든요. 근데 전날 이제 입소를 하고 다음 날, 나 아직도 기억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옷은 사복을 입었고 머리는 다 이제 빡빡 깎고, 그죠? 맨날 열두 시까지 자던 애들이 아침에 여섯 시니까 다 깨운 거예요. <laughs> 잘 수는 없잖아요. 군대인데. 전부 그 침상에서 이렇게 사타구니에다 손 이렇게 쑤셔놓고서 쭈그리 앉아가지고 있는 거예요. 졸린데. 그래서 그런데 한, 한 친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엄마 밥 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다들. 근데 웃다가 마음이 울컥한 거예요. 아이고, 이제 밥 줄 사람이 없구나. 이제 군대 와가지고 내가 훈련을 받고 해야 되는데 엄마 생각이 확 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딱 그 차이예요. 구원 받았는데 머리는 깎아서 군대에 왔는데 지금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배운 게 없어. 그러니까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투덜거리고 물 없으면 물 없다고 투덜거리고 그러고 있는 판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있을 일을 얘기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게 되게 중요해요. 마라의 사건의 핵심이 뭐냐면 앞으로 있을 모든 일에 원칙을 딱 얘기를 해줘요. 앞으로 내가 너희들한테 이제는 법을 가르쳐 줄 거야. 니들 애굽에서 살던 식으로 살면 안 돼. 열두 시까지 자다가 늦게 늦게 일어나서 엄마 밥 줘 이렇게 소리 지르고 살면 안 돼. 이젠 너희들은 뭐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군대야. 그러니까 법을 배우고 훈련을 받아. 내가 계속해서 너희들을 테스트할 거야. 시험할 거야. 여기 시험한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나사라는 말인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이 쓰시던 단어예요. 아브라함 믿음을 시험하시겠다. 하나님은 복을 주신 다음에 거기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을 훈련시켜서 더 나은 하나님 백성 만드시는 게 목적이에요. 백살이 아들 주는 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지. 그죠? 때 되면 아들 주고, 뭐 때 되면 돈 주고, 때 되면 뭐 잘 되게 해주고, 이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여러분, 내가 삼십 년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삼십 년보다 지금 요즘 먹고 살만합니다. 전에는 집도 없었고 직장도 없었고 돈도 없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복 주셔서 내가 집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도 먹고 살만합니다. 이게 내 신앙에 좋은 게 아니고, 이게 내 신앙의 본질이 아니고, 내가 그때보다 성장해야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죠? 때 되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아는 거야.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돌아보니 내가 할 일이 보이고, 아, 내가 그게 신앙 성장한 사람이에요. 그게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그냥 사타구니에서 손 집어넣고서 엄마 밥 줘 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다녔는데 목사님이 뭐 얘기를 해야 간신히 듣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이 시험의 원칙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아멘. 내가 너희를 살릴 거다 이거야. 애굽 사람들 죽어나가는 거 보지 않았냐. 앞으로 너희가 훈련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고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살 것이다. 살 것이다. 하나님이 만나를 주실 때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리하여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앞으로 물 없으면 물 주면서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법을 가르쳐 주니까 앞으로 이렇게 해. 그러니까 없다고 이제 투덜거리지 말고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먹는 거 주시면서도 다 가르쳐 줘요. 그리고 군대 가면 식판 들고서 이렇게 다 옛날에 육군사관학교는 밥을 어떻게 먹었습니까? 착착착 이렇게 먹었다 그러잖아요. 어. 근데 예, 제가 사관학교를 가봤거든요. 제가 뭐 사관학교에 가서 장교가 됐다는 건 아니고 사관학교에 가서 강의하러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먹지는 않아요. 요즘은. <laughs> 이렇게 먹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는 해요. 규율이 있잖아요. 규율이. 하나님이 만나 주시면서 사십 년을 가리키신 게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제발 안식일에 일하러 가지 마라. 그거 하나 가르쳐 주시느라고 사십 년을 훈련을 시켰어요. 쓸데없이 많이 가도, 가지려고 하지 마라. 다 하나님이 필요한 거 주신다. 예수님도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하늘의 새도 먹이시고 입히시고 들의 백합화도 아무거 안 해도 저렇게 아름답게 하는데 설마 내가 너희들 굶어 죽이랴. 설마 너희들 그렇게 그렇게 없게 만들겠냐 내가. 너희들을 죄악 가운데서 건져준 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밥 하나 못 먹일까 봐 그렇게 걱정을 하냐. 그런 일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라. 성장하는 사람이 되라. 말씀을 배우는 사람이 되라. 이제 시작입니다. 광야의 생활. 그러니까 예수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하고 홍해바다 건넌 거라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구원받았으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이에요? 훈련 시작이다. 아멘. 예수 믿으면 하나님 군대에 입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군사가 되는 거예요. 군사. 이때부터 훈련 시작이에요. 훈련 시작. 하나님은 처음부터 어려운 거 시키지 않습니다.
좀 투덜거려도 놔둬. 내가 아직 몰라서 그래. 좀 배우거든 해. 그래서 나중에 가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치십니다. 음. 만나줄 때는 아무 말 안 하시다가 또 투덜거리니까 메추라기 주시고 그때는 어떻게 해요? 니들 이빨 사이에 고기가 잔뜩 낄 때까지 그냥 엄청 먹이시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집합. 집합에서 한번 혼나야죠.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그러라 그랬냐. 왜 내, 내 손이 짧아서 너희들 못 먹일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냐 이거예요. 처음에는 원망해도 아무 말 안 하시다가 뒤에 가면 원망하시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불을 내리세요. 진 끝에 불을 던져서 원망하는 자들을 사르시기도 해요. 왜? 그 정도로 배웠으면 이제 알아야지. 훈련을 받았으면 알아야지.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우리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시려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보혈, 우리가 기도원 같은 데 가서 저도 막 기도하고 막 은혜 받고 그러잖아요. 진짜 그냥 평생 아무것도 안 먹고 살아도 나는 막 감사한 것 같아요. 막 금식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요, 배도 안 고파요. 막 그래. 근데 금식 끝나고 나니까 또 입맛이 이렇게 좋아지대. 하나님 다 아세요. 우리 감정이라는 게 그 정도라는 거. 은혜를 주셔서 눈물이 쏟아지도록 기도를 하게 하신 뒤에도 또 어느 때는 이렇게 인생에 조금 어려운 일 당하고 누가 나한테 마음 상처 주는 말 한마디만 하면 그 뜨거운 은혜가 팍 식어버릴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보고, 아, 내가 감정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으로 신앙생활 해야지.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주시고 막 이렇게 뭔가 막 뜨겁게 해주셔야지만 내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성장한 사람이 돼야지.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말고. 응? 오늘 저녁에 기도해야 할 때 어느 날은 기도가 잘 돼서 할렐루야 그러고 어느 날 기도 안 되면 아유 오늘은 영 죽 썼어. 여러분, 죽 쓰는 예배는 없어요. 어. 아멘? 성장한 사람은 항상 기본은 다 하는 거예요. 응? 점점 그, 그게 올라가는 거예요. 맨 밑바닥이 점점 점점 뭐가 쌓여서 이렇게 이렇게 층이 차서 성장한 사람은요, 조금만 해도 뜨거워지고 조금만 기도해도 조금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불이 금방 타오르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훈련된 사람이에요. 훈련된 사람. 여러분들은 이제 훈련 중인 걸 아셔야 돼요. 예.
예수 믿은 지 이십 년, 삼십 년 뭐 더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훈련에 땡땡이 치고, 그죠? 뺀질뺀질하고 안 하려고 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감정에 매인 신앙생활 돼요. 자기도 후회해요. 아이고, 은혜 받은 거 삼 일을 못 가네, 이렇게 후회가 된다고요. 그러나 말씀으로 훈련받은 자들, 이들은 진정한 하나님 백성으로 날마다 성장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성장하는 신앙인들 되길 바래요. 광야의 생활, 구원받은 생활이 뭐냐? 훈련받는 생활이다. 훈련이라는 게 뭐냐? 날 힘들고 괴롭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성장하는 거예요. 내 성장이 이루어지면 그 앞에 뭐가 나와요? 가나안 땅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장할 때까지는 안 들여보내셔요. 내가 성장해서 저 축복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될 때, 내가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나를 그 앞에 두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광야 생활 어렵고 힘든 일 있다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훈련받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훌륭한 군사가 돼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에 들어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